자, 우리 전 시간까지 클래스를 구현해서 instance 생성 후 실제 메모리 공간에 있는 instance의 필드와 메서드 호출해서 사용해봤죠. 자, 그러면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필드와 메서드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예시로 들어본 로블록스를 이용해서 한번 간단하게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식으로 필드를 세팅해서 사용하는구나, 그걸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상 공간에 이제 객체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 보면 파트, 자, 블록, 자, 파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구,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원통, 뭐 이런 여러 가지 파트를 만들 수 있다 이거죠. 자, 이동하고, 자, 크기도 이런 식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크기도 자, 이런 식으로 키우는 거죠. 각각의 우리 객체지향 프로그램 배울 때 각각의 객체는 속성과 기능이 있다 그랬죠. 속성이 필드라 그랬죠. 자, 예를 들어 이 원통에 속성, 뭐 여러 가지 속성이 있는데 크기도 있고 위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제일 도드라진 속성이 색깔이겠죠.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속성이라고 지금 나와 있죠. 클래스 구현할 때는 필드라고 하는데 실제 여러분들이 웹 개발이나 아니면 실무에서는 속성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자, 요 블락의 이제 속성인 칼라 필드의 값을 우리가 원하는 색깔로 변경하겠다 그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브릭 컬러 있죠. 요거 클릭해 가지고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녹색으로 변경이 가능하죠. 똑같이 다른 객체의 칼라도 우리가 원하는 색상으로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 있다 그 의미입니다. 실제 로블록스 같은 프로그램에서는 우리가 속성, 즉 필드를 GUI 화면에서 변경하면 바로바로 세팅이 돼서 변경을 할 수 있다 그 의미입니다. 실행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실행이 되죠. 파트들이 우리가 지정한 색깔로 표시가 되는 거죠. 메소드도 구현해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 캐릭터가 이런 식으로 부딪혔을 때 뭐 색깔을 변경한다든가 아니면 사라지게 한다든가 그런 메소드 기능이겠죠. 기능도 구현할 수 있겠죠. 로블록스의 메서드는 우리 자바 클래스의 기능을 메서드로 구현했죠. 똑같이 로블록스에서도 어떤 기능은 메서드로 구현합니다. 자바에서 메서드는 우리 앞에서 뭐 변수부터 해서 조건문, 반복문, 배열 등등 배웠죠. 로블록스에서도 똑같이 기능은 변수, 뭐 조건문, 반복문, 배열, 메서드, 그리고 지금 배우는 클래스, 객체, 뭐 이런 기능을 다 제공하죠. 그런 기능을 이용해서 메서드를 구현합니다. 참고로 로블록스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문법은 여러분들이 자바만 열심히 학습하셨으면 훨씬 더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시간 있을 때 한번 해보세요. 처음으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과정을 이제 입문했죠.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객체는 속성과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속성은 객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상태이고 기능은 객체가 수행하는 동작, 행위, 기능입니다. 말씀드렸죠? 객체 모델링은 프로그램 입장에서 객체의 속성과 기능을 정제하는 과정입니다. 앞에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과정 자 말씀드렸죠? 클래스는 객체 모델링을 통해 추출한 객체의 속성과 기능을 필드와 메서드로 변환해서 만듭니다. 다 앞에서 한 거죠. 클래스는 필드 또는 멤버 변수라고 그러죠. 메서드 또는 멤버 메서드, 생성자로 구성됩니다. 생성자는 다음 시간에 바로 학습합니다. instance란 클래스가 메모리에 생성된 상태를 말하며 new 다음에 클래스명 써주고 괄호 열고 닫고로 생성됩니다. 다 한 거죠. 클래스 타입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instance에 접근합니다. 저 말씀드렸죠. new에서 클래스명 써주고 괄호 열고 닫고 해서 그걸 똑같은 클래스 타입 변수, 참조 변수라고 합니다. 참조 변수에 대입해서 요 참조 변수로 instance의 필드와 메서드에 접근했죠. 다 앞에서 학습한 거죠. 자, 한번 중요해서 한번 다시 한번 요점 정리해 봤습니다.